와라트.
우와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요즘에 제 그 사무실을 변화시켜서 유튜브를 찍기 위해서 이 대형 TV를 갖다 놓고 그리고 시간이 되면 우리 서진이와도 한번 찍으려 합니다. 그렇죠?
네.
수익 발생은 없을 거예요. 뭐 가끔 핫도그? 이 대형 TV는 한 60인치, 한 70인치? 여기서 여기까지 140이 되니까 너희 집보다, 아니 서진이 집보다 훨씬 큰 거라며? 그지?
네. 네.
이건 근데 좀 작게 나온다, 그지?
네.
저 화면 속에는. 서진아, 오늘 좀 힘들어? 오늘 영어도 열심히 공부했잖아.
네.
딱 한 문제 틀렸지, 그지?
네.
15개 중에서 딱 한 문제 틀렸는데 실수, 그지? 일단 공부를 하면 잘해, 그지? 근데 이 공부를 하기가 싫어. 어떡하냐? 어떻게 생각하세요?
일단 공부가 되게 힘든 거지만 힘든지 않은 되게 사람마다 다른 아주 신기한 매직이라고 생각하고요.
음, 음. 공부가 매직이라고 생각해.
네. 네.
왜 매직?
잘하면은 되게 나중에 꿈을 꿈이 될 때 되게 많이 도움이 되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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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리고 바보가 되지 않을 수 있어요.
음. 그리고 공부 안 하면 바보가 되나?
네.
꼭 그런 것만은 아닌데, 좀 왕따가 될 수 있는 가능성, 그죠? 아웃사이더라고 하는 것인데 그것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. 그래서 그게 조금 안타까워. 그죠? 근데 아는 것이 남자의 힘이야.
네.
지식이라는 것은 살아가는 남자의 힘이다. 알겠지?
네.
근데 뭐 오늘 학교가 힘들어?
네.
왜?
학교 수업이 너무 싫어요.
재미없어?
네.
삼촌도 재미없었어. 아빠도 재미없어가지고 오락하고 그랬어. 아빠랑 삼촌이랑. 근데 오락하니까 안 되는 거야. 많이 안 했지만은 어떻게 뭐 주어진 상황이 그러한데, 이제 엄마가 밥하기 싫다고 밥을 안 하고 빨래하기 싫다고 빨래를 안 해. 왜 그럼 냄새 나잖아.
네.
냄새. 그죠? 아빠가 일하기 싫다고 일을 안 해. 그죠? 그러면 너는 아유, 먹고 싶은 거 못 먹는 거야.
밥을 못 먹어요.
삼겹살도 맛있는 삼겹살 못 먹어. 포로로 짭짭 포로로 짭짭 안 된단 말이에요. 그죠?
네.
학교 선생님 폭파시켜 버릴까?
네.
어떻게?
다이너마이트를 몰래 딱 가가지고요.
음,
학교에 아무도 없을 때요. 딱 가는 거예요.
음, 음.
그 다음에 버튼을 딱 누르면서 학교가 폭파되면 저희는 몇 달 아니면 몇 시간 쉬겠죠.
뿜! 어. 그러면 선생님은 깜빵에 들어가잖아.
<laughs> 네.
그 재민이는 울고.
네.
어떡할까?
그럼 저 혼자 하는 거죠.
어,
누구도 모르게.
완전 범죄는 없어.
네.
CCTV가 다 있기 때문에 죄다 걸려. 여하튼 말이죠.
네.
오늘은 서진이가 좀 잘했어요. 그래서 내일은 영어 안 와도 된다. 하지만 월요일 날은 와야지, 그지?
네.
그죠? 그건 약속 지켜야 돼. 그리고 내일은 안 와도 되지만 공부를 해야겠다. 그러면 올 수 있다. 그죠? 그죠?
네.
앞으로 서진이랑 유튜브를 좀 찍을 수 있는 어떤 계기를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. 꼭 여기는 영어를 하러 오는 것만 말고도 그 외에 많은 사람들이 유튜브를 이용하는 곳인데 유튜브를 이용해서 공부도 하고 유튜브를 위해서 이용해서 사업도 하고 말이죠. 서진이도 공부하러만 오는 것은 아니고요. 이런 것들 한번 생각해보러 올 수 있다. 삼촌이랑. 그죠?
네.
꼭 와서 영어 공부를 해야만 하는 것은 아니고 그 대신 출석은 해야 된다. 알겠지? 그러면서 본인이 생각해 한 것보다는 조금 더 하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 거 잊지 마시고.
네.
그죠?
네.
이거 훈둥거리냐 여기가.
아.
자, 내일을 위해서 우리는 피스! 피스! 사랑해요.
바이바이.